자, 쿠키런 킹덤 겨울 업데이트 고드름 예티의 쿠키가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잠깐만, 야, 얼굴 좀 한번 보자. 콧물이 이렇게 있고, <laughs> 또 이게 고드름 예티 쿠키가 출시되면서 다른 쿠키가 출시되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게 또 이제 쿠키런 킹덤에서, 아, 김대리님, 이번에 또 쿠키를 출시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쿠키를 출시하죠? 저번에 그 고드름 예티 있잖아, 그거 뽑으면 되지. 이번에 박 과장님이 그거 고드름 예티는 스페셜 쿠키로 출시하자라던데요. 그래? 이를 어쩐다. 그러면 김대리님, 이번에는 에픽 쿠키는 출시하지 말죠. 아, 그러자고. 월급 루팡 시원하게 때려보자. <laughs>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 돼버려가지고 지금 뽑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르베맛 쿠키, 눈설탕맛 쿠키, 코코아맛 쿠키, 모카맛 쿠키, 솔방울맛 쿠키, 이 5가지를 픽업으로 내세운 겨울맞이 쿠키 뽑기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확률을 보면은 지금 소르베맛 쿠키는 0.269, 솔방울은 0.293, 코코아 뭐 다른 애들도 뭐 0.293인데, 이게 근데 뭐 소르베맛 쿠키를 뽑기 위해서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솔직히 신규 쿠키가 없으니까 뭔가 마음이 불타질 않는다. 이번에 고드름 예티 쿠키가 좀 신기하게 나왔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원래 그 스냅드래곤 맛 쿠키가 이 알을 뭐야? 너 스킵? 여기를 이렇게 막 징 하면서 지지는 느낌이었다면 고드름 예티 맛 쿠키는 또 이제 기상 포인트라는 거를 이제 깨우기 시도로 요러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깨우기 시도. 화면을 드래그하여 쿠키를 깨워보세요. 징. 자, 무료로 3번 시도한 결과 단 36. <laughs> 단 36. 자. 와, 야, 현질 하는 거 봐. 야, 현질로 이게 여니까 이게 느낌부터가 다르네. 뭐야. 야, 이게 현질로 하니까 이게 느낌부터가 달라요. 방금 효과 보셨어요, 여러분들? 어야야야야, 이거 올라가는 거 봐라. 징. 야, 슬슬 일어나. 얼굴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렇지.
친구라는 단어는 정말 예쁜 것 같아.
오.
내 친구가 되어줄 거지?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스페셜 등급의 고드름 예티 쿠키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회복형의 전방으로 알려져 있고요. 야, 솔직히 말할게. 한 마리 더 주면 내가 현질 한 번 더 간다.
진짜로. 데브야 한 번만 줘라 진짜. 빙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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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니, 아까는 확률이 그냥 주르르륵 올라가더니 왜 고드름 승급 응원 패키지 고드름 예티를 한 마리 주고 35,000원? 그렇지. 근데 이게 지금 뭔가 고민이야. 지금 내가 이거 여기서 단순히 지금 소르베맛 쿠키를 한번 뽑아보겠다고 내 지금 아까운 피와 같은 이 6만 크리스탈을 소모를 해야 되는지. 아, 근데 소르베맛 쿠키는 겨울의 근본이니까 겨울이니까 한번 뽑아볼까? 내 6만 크리스탈 내가 써준다. 자, 아! 근데 소르베가 은근 잘 뜨긴 하네. 자, 소르베야 다 필요없다. 0.269%의 소르베맛 쿠키야. 지금이니? 땅. 그렇지. 어? 야, 이거 소르베 뽑으려면 이거 확률 나름 괜찮을지도? 바로 지금이니?
아니야. 코코아 너무
코코아 같은 거 뜨고 있네. 아니, 픽업이 한 번에 5개라서 얘네들은 다 뜨는데 왜 소르베만 안 뜨냐고 진짜 도대체가. 어? 뭐만 더. 그렇지. 어? 아, 제발 여기서라도 지금 소르베 한 마리라도 떠주라 제발. 어? <laughs> 어? 아니, 너가 왜?
오랜 시간을 달려 여기까지 온 거야.
어? 아니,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지금 현재 아니 뭐 업데이트가 돼서 잘 모르겠지만 업데이트 전에는 지금 스타더스트가 굉장히 많이 자주 쓰였거든요. 와! 이거다. 이게 느낌이 달라졌어요, 여러분들. 어찌 보면은 데브시스터즈에서 저희 쿠키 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대충 이거라도 봐주십시오. 할 수는 있는데 이거 0.3%로 소르베맛 쿠키 이거 복사하는 거는 이거 꽤나 클 수 있어요. 이거 빙결덱이 만약 좋기만 하면은 이거 소르베 뽑으려고 난리를 피우겠는데 아주 그냥. 여러분들 소르베맛 쿠키 좋아하는 사람들 특히나 많거든요. 이 소르베맛 쿠키와 이 모카맛 쿠키의 러브 스토리 그것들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소르베맛 쿠키 뽑으려고 이거 크리스탈 많이 좀 지르겠는데? 그렇지. 설마 또? 또 소르베냐? 또 소르베면 이번 데브시스터즈 패자 인정한다. 응, 아니야.
이거는 어찌하다가 나오는 사고인데 진짜 사고가 나버렸네. <laughs> 뭔가 이상한데. 아니 뭐가 이상해요? 제 계정에 뭐 쿠키가 잘 나온다는 게 뭐 이상한 게 있나요 여러분들? 항상 내 계정에 쿠키가 잘 나오면 뭔가 이상하대. 어? 그렇지. 전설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전설 마구마구 퍼주세요.
내 힘을 보여줄게.
아, 솔방울. 이게 지금 이 상태로 보면은 정말 서운하잖아. 이 솔방울만 두 마리가 나오는 게 서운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두 마리가 소르베가 될 수가 있는 거야 진짜로. 소르베 쌍란이 지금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찌 보면 좀 괜찮을 수도 있겠다 싶은데? 그렇지. 소르베맛 쿠키야, 쌍란으로 한번 등장해줘라. 쌍란 한번 보여주냐?
응, 아니야.
이게 미참. 아니 이게 확률이 은근 맞는 것 같기도 하면서 이게 확률이 은근 짜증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42,000개당 전설이 하나가 나올 수 있는 해자 뽑기가 되었습니다. 어이 그래요? 결국에 지금 이 모든 게 여러분들한테 좋으려면 소르베맛 쿠키가 지금 개사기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야 근데 이거 소르베 하나만 더 줘라 진짜. 어? 소르베야. 아림도 없다. 아! 아니 뽑기가 지금 완벽하게 달라졌어요. 원래는 여기에 일반 에픽 쿠키 픽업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사라지고 이게 전설 쿠키, 그러니까 슈퍼 에픽 쿠키의 픽업이 진행되고 있단 말이야, 크리스탈로. 이게 처음 등장하는 방식의 이런 뽑기라서 좋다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얼음 속성이 소르베가 사용이 되느냐, 그리고 소르베가 정말 좋냐 나쁘냐에 따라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얘들아. 나의 역할은 그거겠다. 빙결덱 체험기 한번 진행해볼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계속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지? 응? 사랑해 얘들아.